안녕하세요. 뷰만쥬입니다. 오늘은 컵라면 느낌은 그대로 살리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도자기 그릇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안심의 컵라면 도자기 라면 그릇입니다. 평소에 저는 컵라면을 자주 먹는 편인데 컵라면은 그 자체로 먹어야 더 제맛이잖아요. 그런데 항상 환경 호르몬 때문에 찝찝함을 안고 먹었었는데 컵라면 바이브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스티로폼 용기, 종이 용기에 있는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더 맛있고 더 안전하게 컵라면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컵라면 도자기 안심은 도자기 생산지 전남 무안의 사십 년 전통 도자기 공장에서 만들어지는데요. 눈에 보이는 외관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성분까지 철저히 따져가며 이 컵라면 도자기 안심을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디자인은 예쁘고 성분 또한 안전한데요. 거기에 편리함까지 가져다주기 위해 열심히 연구했다고 합니다. 실제 육개장 사발면 용기의 사이즈보다 십 퍼센트 더 크게 제작되어서 육개장 이외에도 약 오십여 종의 다양한 사발면을 모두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큰 사발면 용기와 컵라면 뚜껑 세트로 생생한 컵라면 표현과 퀄리티를 더욱 살렸는데요. 실제로 컵라면 비주얼이라 정말 컵라면을 먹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 뚜껑도 얇은 종이가 아니라 같은 도자기로 내구성을 더욱 단단히 지켜냈습니다. 그리고 뚜껑에 있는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다양한 브랜드의 물 용량 표시선을 안내해주는데요. 그래서 덕분에 정량의 물을 넣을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도자기 안쪽에 두 개의 물 용량 표시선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상단 표시선은 큰 컵 사발면 전용이고 하단 표시선은 농심 육개장 사발면 전용이더라고요. 그리고 큐알코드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패키지 안에 설명서와 함께 물 용량 표시가 함께 안내되어 있어서 보관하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신라면 컵라면을 이 도자기 그릇에 넣어 먹어봤는데요. 환경 호르몬부터 안전한 도자기 그릇이라 맘 편히 안심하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보온성과 내구성이 좋아서 안전하고 맛있게 라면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. 뚜껑부터 몸체까지 모두 고온 처리가 되어서 열에도 강한데요. 전자레인지는 물론 식기세척기 오븐 사용도 가능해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릇 자체가 사용도 용이하고 성분 걱정도 없어서 라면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음식을 잘 담아 먹고 있습니다. 유해 성분인 카드뮴, 납, 불검출 검사 인증도 통과한 제품으로 믿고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요즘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그릇이라 주변 지인들한테도 하나씩 선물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오늘 이렇게 안전한 컵라면 도자기 그릇을 소개해드리는데요. 컵라면 느낌은 그대로 내고 싶은데 환경 호르몬이 걱정이신 분, 컵라면을 자주 드시는 분, 라면 외에도 사용이 용이한 큰 그릇을 찾고 계셨던 분들께 이 안심의 컵라면 도자기 라면 그릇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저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요. 안녕!